2회차 시작. 여기까지 했었지? 아이씨, 뭐 엔딩 멘트 없었다. 그래, 어쩔래. 엔딩 멘트 굳이 해야 돼? 귀찮게. 대충 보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뭔가 놓친 게 있는 것 같거든? 그래서 좀 찝찝해. 대충 우리가 뭔가 놓친 게 있는 것 같으니까 좀 더 돌아보면서 찾는 게 낫겠어. 어? 새로운 거다. 레이첼 중령의 일기. 나는 47구역 군 경비대장 레이첼 중령. 진정한 군인. 빠르게 중령으로 승급. 지키는 게 내 사명. 질문했다. 임무 완성에서 사람을 죽이는 게 가능하다. 급이 다른 공. 문 간단하다. 47구역의 치안 유지와 벽 외부에 접근하는 적 배제. 어린이 노약자 할 것 없이 철저하게 임무를 완수하여 국가를 위해 봉사하라. 반란을 일으켰다는 무전. 범죄자들이 반란을 일으켜 중앙 왕성을 습격했다고 무전이 오자 나는 긴급 진입하라고 명령했. 네? 제압한데 성들을 사살. 는 내 옆에 있던 부하를 죽였다. 성벽 위에 있는 모든 군인들에게 총을 쐈다. 빠른 난 2명. 채널 빼고. 대충 다 죽이고. 레이첼 중에 살아있는가? 무섭 죽었습니다. 훌륭한 군인이네. 대충 걔 혼자만 다 죽이고 자기가 출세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 다 죽이고 그런 것 같아. 자기 출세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 다 죽여버리고 자기만 살아남은 거지. 그 스토리가 맞는 것 같아. 하이? 이게 뭐가 있나 봐. 대충 여기 있는 시체들은 그 뭐냐 그거 같아. 비루스가 모두 사람을 죽였다니. 그거 다시 원점이야. 이곳의 주민들도 모두 처음부터 죽었던 거야. 넌 남아있을 필요가 없는데? 나는 원래 돌아갈지 아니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그 진실을.
야, 뭐 있었냐? 줘봐. 뭐 할래? 진실을 선택하시 다음으로 넘어간 단서. 탈출 선택하시 47구역에 돌아갈 수 없음. 어떤 거 할래? 진실? 진실 선택하셨습니다. 마을로 내려가자. 47구역 진실을 찾기 위해서 성벽의 계단만이 때려갈 수 있는 것. 계단이 무너졌다면 난 찾지 안전한 곳으로 뛰어내리는 방법이 있다. 물로 뛰어내리래. 안전한 물로 뛰어내리래. 어디 물 없나? 여기 물 있어? 사실 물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여기가 왕성이었고 어쩌다 군인 극기가 출세하기 위해서 다 양학했고. 낚였다. 나 물인 줄 알았어 저거. 야, 웃지 마. 나쁜 놈아. 물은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아, 귀찮아. 거미줄 좀 뽑을까? 역시 귀찮은 건 딱 질색이야. 아, 차라리 머리 아프게 퍼즐 풀지 말고 차라리 탈출 선택할 걸 그랬나? 갑자기 후회되네. 어디 보자, 물이 있냐. 차라리 아, 거기 있구나. 됐다. 성공. 내가 어떻게 넘어가지? 다리가 있었지? 기다려봐. 스토리 읽어야 돼. 어라? 저 집은 왜 난 알고 있는 것 같지? 그건 내 이름이잖아. 아니야, 그럴 리가 없지. 같은 이름의 사람일 수도 있잖아. 그건 그래. 사람이 같은 이름의 사람 많아.
아, 기억들이야, 다. 드디어 세상에 태어났구나, 우리 딸. 아빠는 너무 기뻐한다. 엄마의 저 표정, 행복해지는 저 표정이 보이네? 행복한다. 딸이 잘했습니다. Happy birthday. 많이 컸구나. 학교에 간대. 많은 걸 배우고 와라. 추위가 온대. Then, 헌병을 데려가는 건, 헌병 데려갔대. 연행하는 이유. 전복을 꾀하고 있었다는 이유로. 누명을 씌우고, 의미 따위 없다. 수종했던 행복. 큰 폭발을 일어났다. 파괴되었다. 사람 뛰쳐나오고 주민 공격하고 자세한 사람. 대충 어떤 애가 태어났어. 근데 그 어떤 애가 누명을 씌우고 헌병으로 끌려갔어. 그리고 그 멘탈을 다 잡고 이 남자가 멘탈을 다 잡고 있을 때 그 뭐야 그때 봤던 그 학살극이 일어난 것 같아. 아이가 태어났다. 아픈고 학교 갔다. 학교를 학교 안 가니? 엄마 도와줄 수 있을까? 마이 일 도와주고 학교 참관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 볼백 맞고 <laughs> 대충 죄가 더 씌워졌고 즉 멘탈이 나갔다가 멘탈 다 잡는 중간에 반란이 일어났고. 슈거에게 내가 살았다고? 왜 나만 못 사는 거야? 아니야 부모님은 아니야 나는 여기서 자라진 않고 어릴 때 부모님을 잃었다고. 그래서 고아원에 자라다가 열심히 노력해서 전기가 되었는데 그리고 기억이 있어. 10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기억 찾아야 된대. 내가 보기에는 이런 거 같아. 아야 뭐냐 얘가 원래 여기에서 자랐는데 반란에 휩쓸려가지고 뭐 결국 살아가지고. 트리니아 내 집은 도대체 어디야? 바로 여기 앞집이었어? 그건 뭐지? 뭐? 뭐? 아이콘 손이 미끄러졌네. 알았어 가자 가자 미안해. 프란시스 씨? 안에 뭐 있었어? 아무것도 없어? 비밀번호? 아, 추리는 진짜 극혐. 아, 추리 너무 싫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추리야.
세계 비밀. 비밀번호. 각 마을의 성문 옆에 신호기에 비밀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비밀번호 찾아와. 신호기 같이 생긴 비밀번호가 붙어있대. 비밀번호는 총 4자리고. 아, 진짜. 이건가? 이건 아닐 거야. 신호기 같은 게 도대체 뭐지? 이거는 그거 같은데. 아, 역시 RPG 게임의 정석은 상자털이지. 반대쪽 성문 3. 뭐야? 우와. 이상하다? 뭐야? 잠깐, 물로 뭔가 잘못 떨어진 것 같은데? 원래 이쪽 물로 떨어졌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왔어야 되는 건가? 문을 열고 이쪽으로 왔어야 됐었네. 어디 보자. 뼈 가는 마을의 성벽 라고 했지. 뭐지? 나만 혼란스럽게 느껴지나? 유골이 엄청난 수야. 바닥에 무너져 내리면서 사람이 깔려 죽었나봐. 되게 끔찍할 수가. 아이템 뭐 있지? 피를 뒤집어 쓴 괴물이 쫓아오고 있대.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글자를 써냈네. 정신력이 대단한 사람이요.
뭐지? 비밀번호가 뭔데? 진실을 아는 자. 1과 3. 그러니까 내가 뛰어내린 마을은 1번과 3번이 아니야. 결국에는 뭔 헛소리야? 이거 나만 이해가 안 돼? 꼭 탈출이 끝난 다음에 난 이거 다 터트린다. 잠시만 공략 좀 보고 올게. 왜 그런 건지도 모르겠고 알 필요도 없어질 것 같아. 괜히 지렁이 이렇게 끌었다가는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굳이 말하자면은 잠깐만 공략 찾고 올게. 뭐 왜 그런 건지는 알려줄게. 걱정 마. 맵 이름이 47구역이었지? 아, 근데 솔직히 인벤 세이브는 진짜 잘해놓은 것 같긴 해. 아, 호박고구마 인정이지. 그냥 그 47구역 공략. 비밀번호가 뭔데? 알려달라고. 잠깐만. 보자. 몰라? 47구역 탈출맵이 생각보다 기네.
라고 썼다. 아닌 것 같자. 저는 비밀번호가 뭔데 그래서? 1, 2, 3, 1. 아, 잠시만 기다려봐. 아, 진짜. 그래서 뭔데? 아, 버퍼링 진짜 심하네. V를 더하는 거지? 2, 4, 5, 7. 2, 4, 5, 7. 야, 비밀번호 2457이야. 내가 천재적인 두뇌로 풀어냈지. 아, 야, 얘는 또 어디 갔어? 제임스의 열쇠. 어, 진실. 이번가에 있는 자신의 물품을 가져왔다고 폭발한 들림. 군대가 주민을 쏴 죽였고, 이런다. 반란 아님. 괴물이 나타났고, 그 괴물은 쳐들어왔다. 그 괴물들은 괴물을 쏘았고, 계단을 폭파시켰고, 자신의 계단이 완전 붕괴됐고, 빨리 죽은 시체 끔찍한 공격. 선거는 대충 다 살해당하고 군대는 사람들만 양학했던 것 같아. 근데 왜 군대 쪽에서는 괴물이 있다고 보고하지 않은 거지?
대충 탈출할 수 있고. 제임스는 아무래도 돌아오지 못할 거야. 대충 렌이 살아남길 바랬던 것 같아, 이 사람은. 스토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목 아파, 다 읽기는. 아니, 니가 봐봐. 스토리 진짜 길어, 이거. 제임스 열쇠 제임스 방에 물리면 문을 열면은 여기 방도 열립니다. 아, 끝났네. 제임스라는 애의 방. 프랑키. 프랑키스. 제임스라는 애의 집이 어디 있을까? 제임스, 제임스. 외국에서는 생각보다 흔한 이름인가 보네, 제임스가. 외국 탈출맵에서도 몇 번 봤거든, 이거. 제임스라는 이름을. 애가 말이야, 나 때는 그런 것도 없었어. 나 때는 말이야. 찾았어? 상자 다 뒤져봤는데 아무것도 없긴 했어. 나는. 내가 보기엔. 일단은 내가 생각하기엔 제임스라는 애의 집 앞은 분명 제임스의 집 이렇게 써있을 거야. 아마도. 그럼 다시 한번 찾아야 되겠다. 제임스, 제임스, 제임스. 아니, 이거. 그거 말고 깰 게 하나 더 있는데, 지금. 아, 그때 성벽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쏟지만 않았어도 괜찮았을 텐데. 너무 아쉽게. 아, 그때 좀 더 돌아볼 거라, 성벽. 진짜. 아, 후회 막심. 맞나? 제임스네 집. 압사만큼 잔인한 것도 없으니까. 다른 애 죽으면은 화형 말고는 화에서는 그냥 형체라도 찾아볼 수 있지. 압사당하는 건 형체도 찾아볼 수 없이 잔인하게 죽어. 어우, 끔찍해. 순식간에 압사당한 거 말고 천천히 압사당하는 거면 제일 끔찍하지.
야, 제임스네 집이나 찾아. 어딨어, 얜 또. 어디 보자. 아니, 왜 굳이 열쇠다가 보호를 붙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뜻이 있겠지? 열쇠를 들고 있으면은 보호가 된다던가. 아니면은, 그냥 그게 있을 수도 있지. 그, 뭐라고 쓰면. 잠깐, 왜 지하야, 쟤네 집은? 잠깐만. 잠깐, 쟤네 집 지하였어? 아, 아, 뒷골. 아, 아, 아. 어딨어. 일단은 돌아가야지. 야, 힌트 찾았어. 걔네 집 지하래. 지하 어딘가로 들어가는 것 같아. 내가 내 천재적인 두뇌로 추리를 했어. 아, 이거 부수면 안 되지. 나란 남자. 아, 오글거려. 괜히 했다. 또 어디 갔어? 어, 이쪽에도 지하실이 있었던가. 아, 왜? 야! 들어와라. 야! 야! 왜?
시간 초과로 튕겼어.
아, 튕겼어? 아, 튕긴 거면 인정이지. 오, 깜짝아. 야, 내가 생각하기에는 얘네 집이 이 열쇠 쓰는 데가 지하였거든? 분명 지하 어딘가였던 것 같은데 모르겠다. 굳이 찾는데 이렇게 오래 걸릴 필요가 있나? 진짜 분명 잘 만들어준 집은 이게 두 개가 끝인데. 아니, 길 찾는데 이렇게 오래 걸릴 필요. 나는 스토리가 우선적으로 필요하다고?
이게 어디야? 난 또 갑자기 푹 꺼지길래 지하로 간 줄 알았는데. 아니, 내가 너무 지하에 그 뭐냐, 그 너무 그 집착했나? 지하가 아닐 수도 있잖아. 본 모습만 봐서 지하로 판단한 거지. 뭔가 통로 같은 데가 없나? 좀 더 봐야 되겠다. 뭐야, 저런 데가 있어? 뭐야, 저 화가. 뭐야, 저런 데가 있네? 저게 어디야? 아니, 제임슨의 집이 어디냐고, 일단은. 일단 제임슨의 집을 찾아야 되는. 찾는데 시간 다 허비하네. 아, 찾은 거야? 아, 스펙터 타고 날아다니고 싶다. 다른 열쇠 쓰면 스토리 진행이 안 되니까 쓰면 안 되지만. 이렇게 찾는데 오래 걸릴 거면 차라리 스토리 진행이 있다. 그랬다, 그랬다, 그랬다. 지도에도 안 나와. 뭐야, 왜 우리가. 어? 난 모르는 입니다. 제가 안 그랬어요. 사고 쳤다. 아니, 왜 굳이 레버가 이렇게 있는 거야?
어? 저? 좀 뭔데? 좀 뭔가 화강함이. 오늘은 여기까지만.